아, 일어났어? 응, 라면 끓여. 깨워도 그렇게 안 일어나다가 라면 끓이니까 바로 일어나네. 그냥 해장라면. 응? 술 안 마셨거든. 내가 누난 줄 알아? 내가 먹을 거 아니야. 난 아까 아침 먹었어. 술도 못 마시면서 꽐라 될 때까지 마시는 어느 멍청이 주려고. <laughs> 감동이야? 그럼 평소에 좀 잘하든가. 뭐 특별한 건 없고 집에 콩나물 있어서 좀 넣고 달걀 풀어서 넣었어. 평범하다고? 누나한테 라면 끓여주는 이런 착한 동생이 평범해? <laughs> 그럼 먹지 말든가. 알겠어. 알겠어. 아, 아니면 아까 밥 먹었다니까. 금방 되니까 앉아있어. 자, 먹어봐. 맛있어? 맛있게 먹어. 나는 알바 다녀올게. 응? 나 이번에 편의점 알바 구했잖아. 동생한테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야? 아무튼 다녀올 테니까 설거지만 좀 해줘. 믿고 다녀온다.